안녕하십니까. 저 네이처리퍼블릭 수석 아티스트 제이든입니다. 저는 이제 모델분을 모셔놓고 저희 CC크림을 사용해서 정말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퀵 메이크업을 저희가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아르간 에스, 어, 제품들을 사용해서 기초 제품을 이제 사용을 하도록 할 텐데요. 에센셜 토너 먼저 가볍게 뿌려주신 후에 살짝 손가락으로 두들겨만 주십니다. 저희 어, 아르간 에센셜 에멀전을 사용해서 최대한 소량을 사용해서 피부에 밀착시키듯이 발라주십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주 소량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하신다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아, 양을 많이 바르신다고 해서 피부에 백 퍼센트 흡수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특히 오전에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는 가벼운 양을 사용해서 충분히 두들겨서 흡수시켜 주-, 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르간 에센셜 제품의 앰플, 이 제품과 아르간, 어, 아쿠아 저희 모이 콤비네이션 수분크림을 사용해서 이제 메이크업을 하시기 전에 피부 상태를 촉촉한 촉광 메-, 촉광 스킨케어로 저희가 해드릴 텐데요. 먼저 수분크림을 살짝 덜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오일을 약간 한 방울 정도 덜어주십니다. 손바닥에 충분히 문질러서 열을 내서, 최대한 열을 내서 이마부터 가볍게 감싸듯이. 지성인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을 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최대한 잔여물만, 어, 남기 때문에 이 소량을 사용해서 피부에 감싸주시게 되면은 피부 바깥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하는 효과를 더욱 주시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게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저희 CC크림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C크림 저희 보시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tinted, 하나는 brightening, 하나는 컬러 체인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tinted와 brightening, color change 세 가지는, 어, 쓰이는 용도가 다 틀려요. 그래서 CC크림을 한 가지 쓰시는 것보다는 두 가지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참 예전에 파운데이션과 바로 파우, 그, 그 하, 파운데이션과 하이라이트를 믹스하는 그런 메이크업 연출법을 많이 하셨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베이스처럼, 베이스처럼 사용하시면 되고, brightening을 하이라이트처럼 믹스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섞으실 때 저희가 하나 더 팁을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파운데이션 브러쉬들을 많이 사용하는 배-, 어, 방법을 잘 모르셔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고객님들이 저희 메이크업 하실 때 퍼프로 메이크업을 하실 경우에는, 어, 피부에 지금 발랐던 스킨케어가 다 벗겨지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는 저희 여기 보시면은 네이처리퍼블릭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 제품 일 대일로 믹스하셔서 가볍게, 비율은 꼭 일 대 일입니다. 브러쉬 사용하실 때는 최대한 얇게 텍스처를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피부에 가볍게, 그리고 눕혀서 바르시는 방법을 슬라이스라고 해요. 저희가 전문 용어로. 그 다음에 눕혀서, 세워서 발라주시는 방법 플랫. 요걸로 콧등 같은 데는 세워서, 그래서 모공이 보이시는 부분들은 세워서, 자, 슬라이스. 그 다음에 이렇게 블렌딩으로 펴주시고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눈 한번 감아볼까요? 위에 눈두덩이 위에도 한번 터치해 주시고, 가볍게 헤어라인도 살짝 하면서 터치해 주시고, 눈도 약간 위로 떠볼까요? 눈 밑에 부분을 잘 해주셔야지 조금 더 어려 보이는 피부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요것만 발랐는데 제가 반쪽만 일단 발라드려 봤어요. 모델분의 반쪽 발라드려 봤는데 어, 어떠신가요? 피부톤이 확실히 차이점이 많이 나는 그런 게 보이시죠? 네. 피부 마지막 스킨 피니시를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요. 요 블러셔, 저희 샤인 블라썸 사 호 브러쉬, 블러, 블러셔입니다. 바로 베리 핑크 블라썸이라는 블러셔인데 이 제품을 사용해서 볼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터치 하는 방법을 잘 모르셔서 블러셔를 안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한쪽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자놀이 부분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다가 터치를 먼저 해주셔야 되고, 한 중앙이죠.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 따라서 가볍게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웃어보세요. 웃으시면 애플존 나오시는데 마지막에 두 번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정중앙부터 발라주시고 가볍게 가이드라인 따라서 굴려주세요. 브러쉬는 절대로 어, 빗자루가 아니기 때문에 쓸어주시면 안 됩니다. 자, 가볍게 롤링하듯이 빗어주시면 됩니다. 살짝 웃어보세요. 가볍게 두 번 터치해줍니다. 바로 순서를 잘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블러셔를 먼저 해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냥 팩트가 아니고 이런 skin finish marbling 하이라이트 팩트를 사용해서 마치 얼굴의 피부의 수분은 그대로 유지되되 유분감은 싹 빨아주는 이 제품 바로 테라코타 공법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수분을 유지시켜준다는 가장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피부의 윤기를 부여해준다는 점이 있습니다. 오렌지 컬러입니다. 이 컬러 같은 경우는 동양인 얼굴 색상에 가장 잘 맞는 컬러라서 어떤 동양인들도 사용하셨을 때 피부를 아름답게 연출할 수 있는 피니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브러쉬를 저희 파이버 브러쉬, 요거는 모공보다 작은 입자를 가진 브러쉬로서 입자 끝이 되게 가늡니다. 요걸로 해서 이제 고객님들한테 가볍게 터치해 볼게요. 브러쉬를 사용하실 때는 주의하실 점은 가볍게 둥글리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절대 브러쉬 끝으로 발라주시면 안 되고 둥글리듯이 가볍게 쓸어주세요.
자, 가볍게 쓸어주신 이유는 피부에 정전기 효과를 이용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정전기 효과를 이용해서. 이게 보시면은 모가 엄청 가늘기 때문에 이 모공까지도 가릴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눈 살짝 감아볼게요. C존을 따라서 가볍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만져보시게 되면은 유분감은 없고 수분감 그대로 유지가 될 때 피부에 윤기를 부여하고 조금 더 아까보다 훨씬 혈색 있고 화사한 얼굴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피부를 좌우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의 피부를 보시면은 피부가 정말 물을 머금은 듯한 수분을 연출을 시킬 수 있는 피부인데요. 이런 피부톤에 만약 메이크업 수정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컬러 체인지라는 CC크림이 있습니다. 요거를 덧발라 주셔도 되고, 요거 제품 같은 경우는 파우더 기능이 있어요. 액상형 파우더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를 수정하실 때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 하이라이터 마지막 제품으로 해서 가볍게 얼굴에 피부에 유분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희 CC크림을 이용한 이제 촉광 메이크업을 연출해 보도록 했는데요. 어떠세요? 쉽게 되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시겠죠? 저희 네이처에서는 어 이런 CC크림을 이용한 이제 메이크업 제품들을 많이 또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좀 많이들 이용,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상이었습니다. 저는 네이처 제이든이었습니다.